돈이 없다고? 야, 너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
뭘?
이거 진짜 몰랐어?
이거 우리 눈물이잖아. 뭐 하는 거야?
이게 여기서 돈이야.
이게 돈이야? 왜?
모르겠으면 외워. 이게 여기서 돈이 돼. 그러니까 눈물이 흐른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저 이렇게 해서 다 모아야 돼. 나 이거 진짜 생활에 큰 도움 됐다.
아, 나 몇 번 울었는데 뭐 하둘걸.
이게 알이 굵을수록 비싸. 그러니까 잔눈물 쓸데없이 흘리지 말고 좀 참았다가 굵게 울어. 굵게. 오열.
아,
잔눈물은 개당 한 2, 3만 원. 그리고 굵은 게 4, 5만 원. 그리고 제일 비싼 게 핑크빛이 연하게 감도는 진주지.
핑크빛? 너무 좋을 때 울면 나오는 그거?
그치?